오늘 또 난리 나가지고 지금 아빠 꼭 방송할 때 와가지고 방해하거든요. 우리 오늘이 방해범. 이렇게 방해했어. 냥냥펀치. 카메라 냥냥펀치. 오늘아 그럼 서비스로 뽀뽀 한번 가자. 뽀뽀. 오늘아 뽀뽀. 오늘 뽀뽀. 아 더러워! <laughs> 오늘아 아빠랑 뽀뽀. 양손으로 처절하게 거부하는 우리 오늘이.
넌 못 지나간다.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 요즘 아주 그냥 극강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컨텐츠죠. 너의 맵을 보여줘 너맵보 삼 탄 준비를 했고요. 듀오 쇼다운, 시드팩토리, 핫존 이 세 개의 신규 모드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나온 지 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밌는 맵을 많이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만든 잘 만든 맵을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홀릿 객관적인 주관으로 순위를 정해서 일 등 하신 분은 기프트카드 오천 원, 카드 오천 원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일 등 당첨되신 분은 이 브롤스타즈 프로필 이거 캡처해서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메일 주소는 아래쪽에 자막으로 나갈 거고요. 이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기프트카드 오천 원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너맵보 삼 탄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스파이더맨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어몽어스 미라라는 맵인데, 아, 어몽어스에 있는 그 세 맵 중에 또 한 맵인가 본데요. 일단 지형지물이 되게 별로 없는 편이에요. 전 처음에 사람인 줄 알았어. 이쪽 다리인 줄 알았어. 자, 듀오 쇼다운인데 지금 리스폰 위치가 안 보이거든? 이거 버그 같아요, 여러분들. 리스폰 사람이 어디서 태어나는지 위치가 안 보여. 오케이, 어몽어스 미라라는 맵이고요. 뭐야, 여기서 바, 다 같이 시작해? 야, 이러면 그냥 <laughs> 개판 싸움인데 이거? 야, 저거 뭐야? 저거 넘어간 사람 뭐야? 맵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잡아주고. 오, 우리 살았어. 일단 우리 팀 살았어. 이거 괜찮거든? 이거 일단 어 여기 뚫고 나가야 되는데. 오케이, 갑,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피해주고. 어, 왜? 아, 저 안쪽에 왠지 큐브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우리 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 들어갈 수 있나요? 들어갈 수 있나요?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 <laughs> 어몽어스 미라 게임성은 이 점 드릴게요. 이 점 드리고, 창의성 이 점, 예능감 삼 점? 예능감 삼 점 드리고, 노력 점수 이 점 이렇게 드릴게요. 라쿤님, 어, 부계정이네. 게임기 공장이라는 핫존 맵입니다. 오, 이거 맵 되게 신경 써서 잘 만드셨는데? 보니까 좀 열심히 만드신 스멜이 나죠? 자, 다음 판 가봅시다. 야, 우리 위쪽에서 부활했구나. 어, 이러면은 우리가 시야가 좀 아래쪽으로 가야 되네. 오케이, 야, 이거, 어, 야, 이거 에드거 녹일 수 있는데 내가? 에드거, 에더 come on? 에더 come on? 야, 스프라우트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야겠다. 오! 야, 에드가 녹일 수 있는데? 아, 아, 역으로 제가 녹았죠?
이거 내가 여기 들어가야겠다. 오케이, 들어가서 이거 잡고, 오케이, 잡아주고요. 오케이, 에드거, 에드거 같이 쏴주고요.
잼잼구리 잼잼구리 슈퍼세팅부터 사랑합니다.
에드거 죽어나죠? 오케이. 이거 여기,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페이크 쳤다가, 오케이, 이거 가드 써가지고 쓸어버리기 쓸어버리기 쓸어버리기. 아, 써가지고 오우 오우 몸빵 몸빵 몸빵. 와, 어, 나 일단 여기 뭐 체력, 오우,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야, 근데 이거 거의 무한 리스폰인데 보니까. 일단 점령, 오케이, 오른쪽 했고요. 왼쪽만 먹으면 되거든. 이거 그냥 시간만 끌어도 이기는데. 오, 오, 굉장히 스피디한 맵입니다. 맵 자체는. 자, 게임기 공장이란 맵인데 일단 게임성은 한 삼 점 정도 무난하게 무난하게 드리면 될 것 같고, 창의성은 삼 점? 삼 점 정도 드릴게요. 어, 뭔가 가운데서 좀 빠르게 부활해서 핫존을 점령한다는 그런 창의성이 좀 돋보였던 것 같고, 예능감 거의 없어가지고 일 점 드리도록 하겠고요. 노력 점수 또 이런 맵을 좀 열심히 만드셨기 때문에 노력 점수도 삼 점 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핫존 맵입니다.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맵이었거든요. 자, 루나 제자 이 호 센즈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고고 <laughs> 저기요 저기요 엄청난 핫존 맵이라며요. 지금 이거, 이거 내가 댓글 캡처해서 <laughs> 같이 편집할 때 띄워드리라고 해야겠다. 이거 지금 엄청난 핫존 맵이라면서요. 엄청난 핫존 맵입니다 라면서 기읍기읍 고고 맵 만드셨는데 아무것도 안 만드셨거든요. 지금 뭐 낚였고요. 일단 맵 플레이 해보고 평가해드릴게요. 자, 이거 일단 뭐야, 어, 야, 나 사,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어, 야, 이거 뭐야, 어?
객단 때 파랭파랭
야, 뭐야, 버그야? 어, 잠시 여러분들 투명벽이 있어요. 여러, 여러분들 파이퍼 사거리 원래 이거보다 길잖아요?
엠병 영상 들고 있는 엠병 스타일.
근데 위로 지나가지지도 않아. 어, 여기 못 들어가. 아, 여기는 쏴지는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야, 엄청난 핫존 맵이 왔네. 일단 이거 쩌는 에임으로 잡아주고요. 어, 어, 에, 야, 이거 뭐야, 휘어서 안 들어가. 여기 뭐 있, 야, 이 중앙에 센터 어떻게 들어갔어요? 오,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이거 투명벽 맵이네. 버그네. 이거 여러분 보여요? 여기, 여기 아래쪽으로밖에 총알이 안 쏴져. 여러분들 보이죠? 위아래, 위아래 구멍으로밖에 총알이 안 쏴지거든요 지금. 아, 우리 팀 죽었었는데. 야, 여기 총알이 막힙니다 여러분들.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방탄유리야 이놈들아. <laughs> 이거 방탄유리야 이놈들아. 어, 방탄유리야 이놈들아. <laughs> 어, 안 맞지, 안 맞죠? 안 맞죠? 맞출 수가 없죠? 방탄유리라 가지고. 아, 지리고요. 야, 이 맵 뭐냐? 진짜 신기하네. 버그맵. 자, 야, 피해주고, 피해주고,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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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다 피했고, 다 피했고, 콜 다 피했고, 맞춰주고. 아, 무빙 지렸죠? 아, 이거 매드 무비 각인데, 이거 싹 피해주고요. 이거, 예, 무빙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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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령해야 되는데. 점령 좀 해야 되는데, 여기. 오케이. 다 때려주고. 오케이, 잡았고요. 예, 맞춰, 맞춰, 맞춰. 예, 이거 때려, 궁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오케이, 궁 채워서 들어가, 들어가, 점령. 야, 근데 우리 퍼센트 밀리는데? 아, 이거 밀리는데, 밀리는데? 아, 아무튼 지금 굉장히 신기한 맵이 나왔는데 일단 버그 맵이라 가지고 이게 슈퍼셀에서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 게임성은 영 점 드릴게요. <laughs> 저는 이제 슈퍼셀 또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슈퍼셀의 마음을 담아서, 창의성은 오 점 드릴게요. <laughs> 어, 버그 좀 신기했어. 일단 예능감은 없어요. 예능감은 한 이 점, 일 점 정도? 뭔가 좀 답답해. 안 보이니까 막 못 싸우겠고 좀 답답한 느낌이 있고, 노력 점수? 노력 점수 사 점 드릴게요. 이런 또 버그를 찾아내서 열심히 맵을 만드신 그런 노력이 있기 때문에 노력 점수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맵은 에이아이 삼 번, 에이아이 삼 번님이 만드신 헤 라는 맵이고요. 골대 입구 보면 벌써 가슴이 꽉 막힌다. 그리고 <laughs> 밸런스가 안 맞아. 한쪽은 해골 부수면 들어갈 수가 있고 한쪽은 로프 펜스랑 뭐 통 같은 거, 나무 통 같은 걸로 감싸져 있는데, 어, 이거, 이거 밸런스가 좀 그런데? 오케이, 가볼게요. 어, 뭐야, 다이너마이크야? 야, 그리고 우리, 아, 잠깐만. 야, 우리 이거야? 아, 야, 우리 팀 약간 불리한 위치에서 시작을 했어요. 해골 있는, 해골 있는 맵이라 가지고. 어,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님 슈퍼채팅 이천 원 사랑합니다.
뭐야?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오, 좋아. 어, 패스, 패스. 어, 패스. 오케이, 패스 좋았고요. 오케이, 공 튕기고, 공 튕기고 때려주고, 아, 들어갈 수 있는 이거? 아우, 됐고, 아, 까비. 아, 좀만 더 버텼으면 들어갔는데, 어, 뭐야? 아, 반대쪽이었어? 아니, 우리가 아까 이, 넣은 게 아니었어? 아, 잠깐, 이거 리플레이 볼게요. 야, 너무하네. 잠시만. 이게 골대 색깔이 없으니까 누구 골대인지를 알 수가 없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공을 먼저 채가가지고 넣었더니 골이었어. 아, 이런 거였어? 아, 게임성 이 점 드리고요. 창의성 그래도 한 오 점 드릴게요. 아, 좀 신박했어요. 나름 약간 낚시 브롤볼 맵. 예능감 사 점 드릴게요. 어이없게 재밌었어. <laughs> 노력 점수 이 점, 이 점 정도 드릴게요. 우리 김세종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앙 이거 영상각이라는 핫 좋은 맵입니다. 일단 막 예능감보다는 좀 뭔가 더 전투적인 거에 의미를 둔 그런 맵 같은데, 자, 앙 이거 영상각이라는 맵인데 과연 영상각이 얼마나 나올지 볼게요. 일단 여기 한 명 밟고 있어야 돼. 어, 우리 팀에 한 명 밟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날라와서 센터 가야겠죠, 이거 센터? 야, 서성현님 굳이 거기서 가졌었어? 오케이. 오, 야, 야, 나 가장 밀렸어. 나 가졌었는데. <laughs> 이러면 좀 다르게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밟으면서 페이크 한번 넣고 이대로 들어갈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게요. 오케이, 일단 스추 하나 잡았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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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노, 다이노, 다이노. 오, 다이노 못 잡았어? 오케이, 못 잡았고 일단 상대방 거 점령하러 갈게요. 좋아, 좋아. 상대방 거 점령하러 가자. 오케이, 좋아. 우리 싸우고 있어. 서지 나이스. 좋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야, 야, 근데 야, 잠깐만, 이거. 어, 무빙으로, 무빙으로. 어, 무빙으로 피하고요. 어, 무빙 오졌죠? 어, 무빙 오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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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오졌고, 어, 아, 어, 어, 이거 잡고, 일단, 일단 이거 잡고요. 야, 이거 안 죽어? 와, 잠깐만. 어, 일단 살았다. 일단 살았고, 어, 센터 점령하고요. 이거 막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안 막으면 질 것 같은데? 이렇게 막고요. 일단 우리, 오야, 여기로 날라와? <laughs> 야, 저, 정신이 없네 맵이. 잠깐만. 야, 이거 수, 야, 이거 수비해야 되는데 이거? 수비, 수비해야 돼. 오야, <laughs> 절로 날라갔어. <laughs> 나이스. 오케이, 일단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공 쓰고, 공 쓰고. 버텨야 된다, 버텨야 된다, 버텨야 된다, 버텨야 된다. 아, 야, 이게 져? 가자, 가자. 마지막 기회. 야, 가자, 가자. 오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갇혔어, 나. 오, 야, 야, 살려줘서 고맙고. 나이스, 살려줘서 고맙습니다. 어, 살려줘, 살려줘. 야, 근데 어떻게 나가, 나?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안 모른 직다. 이거 진짜 아직 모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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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야, 이거 진짜 아직 몰라. 아우, 나 죽어. 이거 죽어야 돼. 죽는 게 나아. 야, 서지가 잘 지킬 수 있어, 이거? 잘 지킬 수 있어? 어, 오케이. 어, 왜, 야, 아, 근데 자꾸 일로 들어오네. 잠깐만. 야, 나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laughs> 진짜 다이너랑 서지가 무조건 있어야 되겠네. 가젯으로 들어가야지. 엠즈는 똥pick이다, 똥pick. 아무튼 우리 김세종님이 만드신 맵 게임성은 삼 점, 삼 점 드리겠고요. 창의성 그래도 한 사 점 드릴게요. 예능감도 삼 점 드리겠고, 노력 점수는 뭐 한 이 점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최연짱님이 만드신 최연짱 앤 최이찌 티비라는 맵이에요. 오, 맵 되게 열심히 만드셨는데 되게 알록달록하고 맵이 이쁩니다. 일단 특이한 게 포탑이 이렇게 벽으로 갇혀져 있어서 수비를 하려면은 우리 팀도 수비하기 힘들 것 같은 느낌? 어, 일단 잘 만든 맵 같으니까 한번 달려볼게요. 오케이, 게임성 점수에서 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맵이고요. 자, 가봅시다. 이거 같이 타야지. 같이 타야. 그치? 같이 타고. 오케이, 좋습니다. 오, 에, 두 명 왔다. 오, 야, 야, 렉 심하네. 야, 오늘 브롤스타즈 왜 이러냐. 이거 렉 너무 심한데? 오케이, 렉이 너무 심해. 오케이, 띄워주고요. 오케이, 잡아주고요. 잡아주고 스프라우트 피해주고. 야, 볼트 근데 저기서 나오냐? 야, 볼트가 저기서 나오네? 와, 이거 되게 신박하다. 여러분, 볼트가 구석에서 나와. <laughs> 오, 야, 피니포탑 깔렸다. 오, 야, 렉 오죠. 야, 렉 오죠, 렉 오죠. 렉 오죠, 렉 오죠. 어, 야, 그리고 지금 오늘이가 내 발 물고 있어, 지금. 나 게임하고 있는데 오늘이가 아래서 내 발 무는 중. 야, 야, 오늘아 물지마, 오늘아 물지마, 오늘아. <laughs> 오늘아 아빠 발 물지 말고 렉 걸리고. 와, 야, 총체적 난국이다. 오늘아 일로 와봐. <laughs> 오늘아 아빠 게임 좀 하자. 잠깐만, 오늘아. <laughs> 어, 야, 근데 일단 로봇 소환했어요. 야, 일단 이거 상대방 열 개이기 때문에 어, <laughs> 딜 일도 못 넣었네. 벽으로 너무 이렇게 감싸져 있어가지고. 어, 야, 이거 근데 막을 수 있냐? 이거 내가 막으려면은 가서 수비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아우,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벽으로 막을 수 있냐? 이거 설마? 수비 되냐? 수비 되냐? 아, 안 되네. 우리는 맞았네. 오케이, 최현장님이 만드신 맵 플레이 해봤고요. 게임성은 일단 좋았어요. 제가 렉 때문에 거의 플레이를 못 해보긴 했는데 게임성 사 점 정도 드리겠고요. 창의성은 오늘 몇 점 드릴까? 창의성. 손, 손으로 창의성 몇 점인지 표시해봐. 삼 점! 여기 보시면은 아이케이의 포탑을 벽으로 감싸놓은 게 좀 뭔가 특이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점수 삼 점 드리도록 하겠고, 약 빨고 재밌는 그런 맵은 아니니까 한 이 점 정도 드리도록 하겠고요. 노력 점수 많이 드려도 될 것 같거든요. 노력 점수 한 사 점 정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점. 다음 맵은 이솔민 호날두 슈님이 만드신 호날두 아니고 호날두 이지라는 듀오 showdown 맵이고요. 아, 이거 보니까 또 점핑 패드 잘 타야 되는 맵인데 듀오예요. 듀오라서 이런 맵은 보통 엘프리모가 좋거든? 보면은 저 파란색 포탈을 바로 타야 되네. 그러면은 이제 점프가 시작되거든요. 이런 맵에서 제가 또 옛날에 엘프리모로 어, 일 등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엘프리모로 갑니다. 오케이, 다음. 어, 뭐야, 아니었어. 내 예상을 뛰어넘었네. 잠깐만. 아, 이거 저기로 날아가야 되네. 난 나, 날아갈게. 난 날아가서 이게 파란색이었거든 아까? 파란색? 어, 오케이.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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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이스. 일단 대리 잡았고. <laughs> 대리 잡고 저는 일단 살려서 나, 날아갑니다. 야, 우리 팀 죽었네. 근데 일단 난 날라댕길게요. 뭐 결국 센터로 가나? 결국? 아, 예, 참자. 아, 여기서 참아. 오, 예, 날라버렸어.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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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저 열세 개 뭐야? 아, 야, 저쪽에 큐브가 있나 보다. 오, <laughs> 야, 열세 개 뭔데? 아, 왼쪽 위에 큐브가 있었나봐. 그곳으로 갔어야 됐는데 나는 그냥 포탈 잘못한 거네. <laughs> 와, 야, 에드거. <laughs> 저 빨강색 포탈을 탔어야 됐네. 저기 큐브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어디로 가야 큐브가 많은지. 아, 역시 빨간색 포탈이었네. 아, 홀릿은 이거를 못하고 멍청하게 <laughs> 저 뭐야, 파란색 포탈 타가지고 이러고 있었네. <laughs> 아, 나 진짜. 우리 이솔민님이 만드신 맵 게임성은 이 점 드리겠고요. 창의성 이 점, 예능감 점수 좀 높게 드릴게요. 예능감 사 점 드리도록 하겠고요. 노력 점수 삼 점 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꿀릿 세템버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미니 듀오 아니면 릿.
김성현님 멤버입 환영합니다.
오, 미니 뭐 아니면 도 느낌인데 듀오 showdown이고요. 아, 이거 옛날에 내가 만든 맵이네. 보니까 내가 홀 아니면 릿이라는 맵을 만들었었는데 그걸 미니 버전으로 또 만들어주셨네. 어, 센스.
재민
어, 뭐야, 우리 편집자님도 오셨어. <laughs> 우리 망고펭귄님 이 영상 어차피 편집하실 거거든요. 근데 놀러 오셨네 직접. <laughs> 자, 미니 듀얼이면 릿 달려볼게요.
레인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야, 뭐 나오냐 이거? 여기에서? 여기서 나오냐? 오케이. 야, 이거 잡자. 오케이, 잡아주고 나이스. 오케이, 잡았고요 하나. 자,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 있단 말이야. 콜레트. 오케이. 어, 나한테 죽으면 바보래. 저기 저분한테 죽으면 진짜 억울하거든. 저분한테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자, 이거 아, 오케이. 자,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야, 야, 어, 뭐야, 깜짝이야. 깜짝 놀라라. <laughs> 갑자기 와서 밀치고 가시는데 깜짝 놀랐고요. 여기 지뢰 있는데 근데 아, 오야, 지뢰 있어가지고. 그치, 지뢰 있어가지고. 오케이. 어, 저기 하나 있다. 어, 망고팽이네. 야, 야, 편집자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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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 잡았고요, 잡았고요, 잡았고요. 어, 살아. 어, 편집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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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홀릿을? 어, 설, 설마 홀릿을?
아니, 편집자님이 사장님을 잡는다고요?
천사백십사 안현우님 별풍선 사랑합니다.
아니, 직원의 반란인가요 지금?
재미게임 백 번 가까이 터져갑니다.
편집자님 자기 편집컷 잡으려고 지금 사장님을 죽였는데? 아, 예이 이러고 계십니다. 예이. <laughs> 안되겠습니다. 편집자님 월급 좀 감봉하도록.
멈춰!
게임성은 일단 제가 만든 맵을 그대로 또 축소판으로 만드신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만든 맵을 어떻게 보면 평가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게임성을 일단 오 점 드릴게요. 제가 좀 잘 만든 맵이기 때문에. 그리고 창의성은, 아, 창의성은 일 점 드릴게요. 아무래도 제가 만든 맵을 기반으로 만드셨으니까 창의성은 일 점 드리도록 하겠고, 예능감은 삼 점 예능감 드리고, 노력 점수, 또 이제 홀릿 구독, 여기 아래쪽에 유튜브 좋아요 뭐 이런 버튼까지 열심히 넣어주셨기 때문에 어, 이거 노력 점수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너맵보 컨텐츠는 극도로 주관적인 홀릿 의견에 따라 점수가 정해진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양심 없이 평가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너맵보 삼 탄 시리즈는 여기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만드신 신규 핫존과 쇼다운, 시즈팩토리까지 플레이를 해봤는데 더 재밌는 맵들 많이 만드셨다가 생방송 때 찾아오셔가지고 같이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